와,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리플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뭐 시장이 좀 잔잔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부분이 잘 없기도 하고, 또 저도 서울 사는 사람이지만 서울 구경을 좀 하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정신없이 지난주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래도 틈틈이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었는데 도움이 되셨을지는 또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영상도 가끔 찍지만 사실은 접근성이 더 좋은 텔레그램 채널을 좋아하기는 해요. 제가 카페에 적어놓은 이번 주 주요 일정을 한번 보시면 사실 뭐 제일 큰 거는 당연히 금리 인하죠. 이게 제일 큰 건데, 인하하는 거야 뭐 당연히 인하를 하는 건데 금리 인하에 대한 건 워낙 여러 번 제 생각을 말씀드렸었으니까 결과를 보고 나서 다시 한번 생각을 전개해 보는 걸로 하고요. 사실 연준이 하고자 하는 중립금리까지의 거리감이 얼마나 되겠는가, 이게 이제 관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유럽은 이미 2% 수준대까지 내렸고 영국은 아직은 4%죠. 아직 뭐 변수가 많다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 뚜껑을 열어보고 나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애플이 리플에 투자를 했다 안 했다를 가지고 굉장히 말이 많은 상황인데, 사실 이것도 뭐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리플을 매수했다, 준비금을 이만큼 모았다, 뭐 이런 말이 없으니까 소문만 좀 무성한 상태인데, 만약에 정말로 애플이 리플을 매수했다면 이미 엄청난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애플과의 시너지는 두말하면 입 아프겠죠. 자, 지금부터는 소설입니다. 정말 애플이 리플을 매수했다면 이라는 가정하에 소설을 한번 써볼게요. 애플페이 여러분 다들 아시죠? 애플페이는 마스터카드나 비자 이런 카드사를 기반으로 구현이 되는데, 만약 리플을 직접적으로 사용한다면 카드사 수수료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네트워크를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애플의 입장에서 글로벌 결제망을 통합한다는 게 사실상 너무 어려운 일인데, 리플을 사용하게 된다면 어쩌면 글로벌 통합 결제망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제 생각대로 된다면 애플은 애플 나름대로 금융시장 지배력을 강화할 수 있고요. 리플은 유틸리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시너지가 나올 수는 있겠어요. 자, 이거는 제 소설일 뿐이고 정확한 건 결국 뚜껑을 까봐야 안다는 건데, 예로부터 유명했던 말이 있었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선택은 스스로의 몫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뭐 그냥 모으니까 계속 모으니까 이러나 저러나 티끌 모아 리플인데, 물량이 많으신 분들은 예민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추가적으로 더 언급하진 않고 나중에 사실로 밝혀지면 그때 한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사실 전쟁 초기에는 가스 때문에 유럽이 엄청난 타격을 입을 거고 가스비 상승으로 유럽 전역이 물가가 엄청나게 폭등할 거다, 이런 의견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실상을 보니 전쟁은 전쟁이고 돈벌이는 돈벌이더라.
이런 아이러니함으로 지금의 유럽의 소비자 물가는 2% 수준까지 다시 내려앉았죠. 그런데 여기서 또 긴장감을 높여주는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생각을 해보면 트럼프도 이 전쟁의 종지부를 짓기 위해서는 러시아산 원유를 유럽에서 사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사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유럽 입장에서 구미가 당길 만한 가격으로 딜이 되거나 일부 출혈이 있더라도 기존의 인프라를 크게 바꾸지 않고 원활한 공급이 보장되어야 할 텐데 정치적인 견해는 역시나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만에 하나 러시아가 나토와 한판 벌인다는 건 사실 뭐 기우에 불과하겠지만 분위기를 몰아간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신경 쓰이는 건 사실인데요. 서로 간에 뭐 신경을 긁어서 좋을 게 없는데 뭔가 긴장감은 계속해서 높아져 가고 있다는 부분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만에 하나 러시아와 유럽의 관계가 정말 크게 틀어져 버린다면 이 계획이 조금은 빨리 앞당겨져야 할 텐데 지금 EU의 러시아산 가스 비중은 러우 전쟁 전에는 45%였는데 지금은 20% 수준까지 내리기는 했어요. 이걸 경제적 가치로 보면 유럽연합은 손실 금액이 약 11조, 러시아는 35조 정도의 천문학적인 손실을 서로 떠안게 되는 건데요. 쉽고 편리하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던 에너지를 별도의 공급망 재편을 통해서 어쩌면 손실을 보면서까지도 대체제를 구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정말 어떤 트리거가 당겨져 버린다면 유럽의 경제적 손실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겠죠. 물론 러시아도 그보다 더 큰 손실을 초래하겠지만요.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25bp 내린다는 뭐 기정사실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거시경제가 떠안고 있는 리스크를 생각해 보면 금리 인하라는 재료가 얼마나 시장에 임팩트를 줄 수 있을까 하는 대목은 계속해서 의문점이 좀 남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시장이 그렇다면 그런 거지 하고 따라갈 수밖에 없겠지만 고점 부근에서의 무빙은 우리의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켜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사실 이제 연준이 굉장히 관심 있게 볼 수밖에 없는 건 고용과 소비 그리고 지출 같은 건데요. 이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부분이라서 사실 고용시장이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건 지금까지는 관세의 여파를 기업이 감내하면서 소비자 전가를 최대한 억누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기업이 어느 정도 마진을 포기하면서 버티고 있는 중이라면 자연스럽게 마진 감소로 인한 순이익 value가 줄어들 거고요. 이렇게 되면 기업의 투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은 일자리가 그만큼 감소할 수밖에 없게 될 거고, 또 그 다음은 일자리가 감소한 만큼 가구의 소득이 줄어들게 될 겁니다. 가구의 소득이 줄어들게 되면 기본적인 고정지출 이외에 줄일 수 있는 다채로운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것을 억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비가 얼마나 유의미하게 감소하느냐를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죠.
연쇄적인 반응이라서 어느 하나가 잘못돼도 모든 게 틀어질 수 있는 상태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많은 데이터를 계속해서 챙겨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아직은 안개 속에 있다. 지금의 이 연준의 금리 결정은 인하를 하는 거는 뭐 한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안개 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금리 인하 결정이 과연 어떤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 계속 의문이 조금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어쩌면 돌다리도 두드려보자 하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가 발표되고 나서 라이브 방송으로 혹은 영상을 통해서 또 한번 제 생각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사실 뭐 별 내용 없었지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채로운 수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내일도 행복하고 즐겁게 도지랑 같이 놀아요.